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꽤 흥미로운 주제를 다뤄볼 건데요. 리플에 대한 여러분의 관점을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코디우스라는 기술이 다시 주목받고 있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다시 이야기하기에 정말 딱 좋은 타이밍이에요. 코디우스는 리플의 전 최고 기술 책임자였던 스테판 토마스가 개발한 거라서 그냥 아무나 만든 게 아닙니다. 흥미로운 점은 코디우스가 메인 체인 밖에서 작동하는 오프체인 스마트 컨트랙트 솔루션이라는 거예요. 왜 이게 중요할까요? 지금까지 리플에 대한 가장 큰 비판 중 하나가 이더리움이나 다른 블록체인에 비해 스마트 컨트랙트 기능이 제한적이라는 거였거든요. 코디우스는 바로 이 비판에 답하기 위해 나왔고 훨씬 더 빠른 확장성과 거래 속도 향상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작동 방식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리플의 메인 레저를 고속도로 본선이라고 상상해보세요. 만약 모든 스마트 컨트랙트 계산을 본선에서 처리한다면 분명 막히겠죠. 코디우스는 평행하게 달리는 대체 도로를 만드는 것과 같아서 복잡한 계산들은 외부에서 처리하지만 결과는 여전히 안전하게 검증됩니다. 이런 접근 방식으로 메인 레저의 연산 부담이 대폭 줄어들고 네트워크가 훨씬 더 높은 속도로 작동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더 흥미로운 건 개발자들이 자바나 씨 플러스 플러스 같은 이미 익숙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더리움의 솔리디티처럼 새로운 언어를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보안 측면에서는 코디우스가 탈중앙화와 실용적인 호스팅 솔루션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모델을 사용해서 두 세계의 장점을 모두 가져갈 수 있어요. 하지만 제 생각에 가장 game changing한 부분은 코디우스가 여러 블록체인을 넘나들며 작동할 수 있다는 능력입니다. 코디우스로 만든 smart contract는 리플뿐만 아니라 다양한 생태계와 상호작용할 수 있어요. 인터레저 프로토콜, 즉 아이엘피를 통해 비트코인이나 다른 블록체인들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건 마치 보통은 서로 호환되지 않는 여러 블록체인을 연결할 수 있는 만능 어댑터 같은 거예요. 이로 인해 정말 광범위한 애플리케이션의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실용적인 활용 사례를 말씀드리면요. 높은 확장성과 낮은 비용으로 코디우스는 국가 간 결제에 아주 적합합니다. 이건 가치의 인터넷에 대한 리플의 비전과도 일치하는데 여러분이 해외로 돈을 보낼 때 저렴한 비용으로 엄청 빠르게 보낼 수 있다는 거죠. 그 외에도 코디우스는 수없이 많은 소액 거래를 처리해야 하는 사물 인터넷에도 이상적이고 콘텐츠 크리에이터가 최소한의 거래 수수료로 실시간 소액 결제를 받을 수 있는 콘텐츠 수익화에도 완벽합니다. 암호화폐 결제 기업들에게는 이게 큰 기회인데요. 더 빠르고 신뢰할 수 있는 국가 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리고 코디우스가 익숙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개발자들의 진입 장벽이 낮아져서 리플 생태계에 더 많은 혁신과 애플리케이션이 구축될 거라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모든 게 리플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지금까지 리플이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경쟁자들에 비해 가진 약점 중 하나가 바로 smart contract의 제한이었어요. 코디우스로 이 격차를 메울 수 있습니다. 리플은 결제를 위한 속도와 효율성이라는 강점을 유지하면서 이제 확장 가능한 smart contract의 유연성까지 더하게 되는 거죠. 물론 현실적으로 봐야 합니다. 코디우스는 새로운 기술이 아니에요. 예전부터 있었고 한동안 잠잠했다가 지금 다시 나타난 거죠. 문제는 이번에는 채택이 이루어질 것이냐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도 아무도 사용하지 않으면 소용없으니까요. 주목해야 할 점은 개발자들이 코디우스를 채택할 것인가, 리플이 공식적으로 개발을 지원할 것인가, 그리고 이미 확립된 경쟁자들에 비해 생태계가 어떻게 발전할 것인가입니다. 시장 관점에서 보면 코디우스가 정말로 주목을 받게 된다면 리플에게 긍정적인 촉매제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명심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은 복잡해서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많고 기술 개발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규제, 시장 심리, 거시경제 상황 같은 요인들도 있죠. 확실한 건 펀더멘털 측면에서 코디우스는 use case를 확장하고 상호운용성을 높이며 잠재적으로 생태계에서 개발할 더 많은 개발자들을 끌어들임으로써 리플의 가치 제안을 강화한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코디우스는 리플의 확장성과 smart contract 문제에 대한 우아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오프체인 실행 방식, 블록체인 간 상호운용성, 개발자 편의성을 갖춘 만큼 잠재력은 확실히 큽니다. 이게 리플의 세계를 바꿀까요? 시간이 말해주겠지만 최소한 리플 생태계가 계속해서 혁신하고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산업에서 관련성을 유지하기 위한 솔루션을 찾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진입과 청산 전략은 너무 길어져 설명하지 않겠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왜냐하면 마지막에 여 여러분이 더 정보에 입각한 투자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될 중요한 정보를 드릴 거거든요. 코디우스 같은 개발 상황을 추적하기 위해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리소스와 분석 도구들도 몇 가지 포함해서요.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게요. 최근 며칠간 리플 시장에서는 뚜렷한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무언가가 무대 뒤에서 진행되고 있어요. 주의 깊은 분들은 이미 이 큰 변화를 감지했을 겁니다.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펀더멘털이 한 지점으로 모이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가장 중요한 뉴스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이 공식적으로 종결되었습니다. 양측이 상호 항소를 취하하기로 합의했죠. 즉, 리플은 이제 규제 명확성을 확보했습니다. 시장의 발목을 잡던 최대의 불확실성이 제거된 거예요. 거의 오 년간 이어진 싸움의 종결, 그 의미는 정말 큽니다. 그리고 이어진 소식은 더 충격적입니다. 블룸버그 선임 이티에프 애널리스트 에릭 발추나스가 리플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백 퍼센트라고 밝혔어요. 구십 퍼센트도 구십오 퍼센트도 아닌 백 퍼센트. 이건 업계에서 전례 없는 자신감입니다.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이티에프 상장 기준을 완화하면서 승인 절차가 훨씬 간단해졌습니다. 일부 상품은 승인 후 며칠 안에 출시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현재 비트와이즈, 트웬티원 셰어스 같은 대형 기관이 리플 이티에프를 신청 중이에요. 출시 예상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서 사 분기, 하지만 일부 소식통은 몇 주 내 가능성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나왔을 때 기관들이 얼마나 빠르게 몰려들었는지 기억하시죠? 리플 이티에프 역시 같은 문을 여는 또 하나의 역사적 순간이 될 겁니다. 다만 이번엔 내러티브가 다릅니다. 실용성과 글로벌 결제 인프라. 리플은 이미 전 세계 삼백 개 이상의 금융기관과 협력 중입니다. 삼 초에서 오 초 안에 송금이 완료되는 시스템. 비용은 기존보다 훨씬 저렴하죠. 이제 규제 명확성이 확보된 만큼 기관 채택은 더 이상 막을 수 없습니다. on-chain 데이터에서도 고래 축적 패턴이 뚜렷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늘었지만 가격은 통제된 범위에 머물러 있어요. 이건 대규모 돌파 전의 전형적인 신호예요. 스마트 머니는 발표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이티에프 모멘텀과 강세장이 맞물릴 경우 리플 목표가를 십오 달러에서 삼십 달러로 보고 있습니다. 보수적으로 봐도 현재 레벨에서의 상승 잠재력은 상당합니다. 거시경제 환경도 좋습니다. 미국의 규제 명확화, 기관 자금 유입, 디지털 자산 확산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어요. 이제 가장 위험한 건 이티에프가 실제로 출시되고 언론이 보도하기 시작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때는 이미 늦을 수 있어요. 공식 발표 몇 주 전부터 가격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출시 당일 급등 후에는 큰 변동성이 따라오죠. 그래서 제가 상세한 타임라인, 핵심 레벨, 리스크 관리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이건 개인적으로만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오오팔 구육삼구로 리플이라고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전체 로드맵과 주요 milestone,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에 맞는 진입 청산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기회가 아니라 시장의 방향이 바뀌는 바로 그 순간이에요. 암호화폐 투자에서 타이밍은 전부입니다. 적절한 시점에 올바른 정보를 갖는 것, 그게 바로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차이입니다. 지금은 규제 명확성, 이티에프 승인, 강세장 모멘텀이 한 곳에 모여있는 다시 오기 힘든 시기입니다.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콘텐츠에서 다시 만나요.